자, 지금 대자연 속으로 지금 막 원주 시내를 막 벗어났습니다. 오늘은 굴원 쪽으로 한번 다녀와 볼까 합니다. 앞전에 봐두고 온 곳이 있는데 장마가 져서 물이 많이 불었는데 일 차 촬영해 왔고요. 또 이 차 같은 장소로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 기대하면서 안전하게 잘 도착해서 영상에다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남한강, 남한강 대교에 도착했습니다. 돌밭에 들어가서 앞전에 못 다 돌아본 구역을 다 돌아보도록 할게요. 성원해 주십시오. 많이 씻겨 나갔네요, 이번 비에. 도착했는데요. 또 새들이 반겨주네. 많은 새들이 강가에 나와 있네. 일제히 날아갔습니다. 네. 도착했는데요. 아, 요게 또 살짝 또 많이 쓸라 그래요. 석질은 많이 떨어지는데 그래도 달이 구름 위에 아주 잘 떴어요. 아, 왔는데 자, 보십시오. 달 뜬 거 보세요. 여기 요 구름 위에 달이 아주 예쁘게 잘 떴잖아요. 작품은 괜찮네. 처음 만난 돌. 깜은 아니에요. 다시 제자리. 강가로 왔는데요. 물이 출렁출렁하네. 지금부터 멋진 돌멩이를 찾아서 수석, 수석 탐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것도 재미있어 보여서 깜은 아닌데 한번 꺼내 볼게요. 물속에서 나오세요. 아, 눈을 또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뜨고 나왔는데 뒤돌아보세요. 아, 없다고 하네.
아, 물속에 또 보입니다. 이거 점박이. 점박아 나와보거라. 나와라, 나와. 어우, 나왔다. 아이고, 점박이에 재미있네. 재미있는 수석인데 뒤쪽 보세요. 얘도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그냥 눈만 짝눈, 짝눈을 갖고 있네. 다시 제자리로. 자, 여기도 또 보이네요. 뒤돌아보세요. 앞쪽은 볼 게 없고요. 뒤쪽도 볼 게 없네. 석중석 예쁜 거 한 점 있어요. 자, 보이시죠? 아우, 귀여워라. 참 정말 아름답네. 빨 요게 까만 게 박혔으면 정말 작품 멋진 건데 아쉽다. 아, 그래도 작품 좋아요, 여러분. 갈색 호박석인데 작은 소품이에요. 아, 여기 물속도 동시에 두 점이 보이는데요. 까만 오석이 박혔고요. 여기 앞모습이고 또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뒤돌아보세요. 이건 아니고 여기 또 한 점 보여요. 자, 보이시죠? 이건 호박석인데 문양이 참 예쁘게 들었네. 앞모습인데 무슨 문양이 나오질 않아요. 뒤쪽은. 뒤쪽도 그러네. 아, 여기 또, 또 한 점 보이네. 아, 요건 아주 칼날 예쁘게 입었네. 하하, 뒤쪽은 음, 하단 똘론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 또 보입니다. 한 점. 보이시죠? 나와 보세요. 아이고, 요거 산에, 산에다가 달을 올려놨네. 등대에다가 달을 올려놨습니다. 요거 보십시오. 아이고, 귀여워라. 아, 이런 돌들이 다 있네. 정말 예쁘네. 아, <laughs> 다리 여기도 올려놨고요. 여기 보십시오. 얼마나 귀엽습니까? 여기도 또 하나 떴어요. 바닥 뒤쪽, 뒤쪽에도 하나 있는데 길게 생겼네. 뭐 작품 괜찮네. 이런 거는 사대 짜가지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달을 등대에 올려놓은 수석은 진짜 보기 힘든 돌인데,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아유, 귀여워. 너무너무 귀엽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아, 작품 진짜 멋지다. 또 한 점 보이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요거 옥속으로 보여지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 나와 보시오. 아, 이게 뭐야? 없네. 없어요. 다시 제자리로. 아, 여기 또 보이는데 물속에 작품이 뭐 멋진 무늬가 한 점 들어있네. 아이고, 예뻐라. 산이 아주 잘 들었네. 무늬를 정말 잘 그려놨어. 뒤쪽은. 아, 여긴 결도 나고 작품 좋네. 자, 여기 또 한 점 보이는데 나와보시오. 아, 별로다. 꽃돌이다. 두 점 다 방선. 물이 좀 지저분한데 어흥이 레이더에 한 점 걸렸습니다. 요게 아니에요. 보이시죠, 요거. 야, 약간 지저분한데 요거, 야, 스릴 만점입니다. 요거 색감 보십시오. 야, 정말 이거 기대된다. 과연 어떤 모습일까? 야, 요런 보석이 여기 숨어있네. 살살 벗겨 먹는 재미. 살살 요거 한번 파, 파들어갈게요. 아우, 이뻐라. 야, 이거 재미있을라 그러네. 아, 그냥 꺼내 볼게요. 나오세요. 어머나, 이야, 요거 작품 멋지다. 물에 적셔 보겠습니다. 야, 미석 참 이런 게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앞모습이고 또 뒤쪽이 기대되는데 뒤쪽, 아, 앞쪽이 좋다. 아, 느낌, 이 느낌 진짜 끝내줍니다. 옆모습, 또 옆모습. 그래도 이쪽이 더 좋아 보이네. 야, 이거 미석 하여튼 끝내주는 것도 한 점 내어주시네. 자연에 감사드리고 제가 촬영 잘하고 가겠, 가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점 보이는데요. 요거 보세요. 아, 진짜 멋지다. 평원인데 작은 소품이에요.
십이에 육 정도 되는데 정말 멋지게 잘 생겼네. 아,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놓고 봐야 되나. 요렇게 놓고 봐도 예뻐 보이네. 이렇게요. 아주 잘 들었네. 이 비계역인데 작품 좋아요. 아, 물속에 여기 호박석이 한 점 있는데요. 작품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는데 이거 한번 캐서 보여드려 볼게요. 아, 이거 했는데 별 소득이 없습니다. 뭐 찍어 갈 게 없네. 미석 한 점 밖에 나와 있네. 이거 보세요. 하하, 작품 괜찮네. 야, 정말 멋지다. 삼각형인데 선이 아주 잘 들었네. 뒤쪽 한번 보여주세요. 뒤쪽은 뭐 보여줄 게 없다고 하네. 이런 거 그냥 하단에 갖다가 꼽아놓고 보시면 될 것 같네. 하단석에 이런 거 참 수마 잘 되고 작품 좋은데 또 까면 아닙니다, 여러분. 네. 자, 오늘 남한강 풀원 작은 작업 작업장 투어를 마치고 이제 원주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또 예쁘게 잘 꾸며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뻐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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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재롱을 점점 더 떨어요. 옆에 새하고 대화를 나눈 것 같은데. 어, 오다 보니까 강가에까지 왔는데요. 시퍼런 물이 내려가네. 아름다운 우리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정말 멋지다. 살짝 미세먼지 때문에 가리긴 했는데 정말 멋집니다.
길에 옛날 구길인데요. 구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주 정겨운 드라이브 코스인데 예전 구길이에요. 여기에서 한 십이, 십이여 분 정도 가면 원주시가 나옵니다. 지금은 이 길이 지역 주민 외에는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이에요. 전용도로가 아주 잘 닦여 있어서 굳이 이 길로 갈 이유, 이유가 없죠. 야, 차도 한 대도 없고 진짜 너무 좋네. 드라이브 코스 짱입니다. 야, 이래면 솔향리 솔향기 풍기지 않나요? 옛날 길이라서 차도 진짜 어흥이 차 한 대밖에 없습니다. 가지고 온 거 이거 한 점 후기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마땅히 오늘은 올려드릴 게 없어서 다음 편에는 예쁜, 예쁜 돌들 많이 나옵니다. 요거 산에 투봉에 다리 들은 산인데요. 참 특이합니다. 이게 어떻게 여기에 다리 박혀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자, 요거 상부에서 본 모습이고 여기 앞모습이에요. 앞모습이고 밑에도 또 다리 하나 지금 뜨고 있습니다. 여기 까만 점도 있고 하얀 점도 있고 봉도 잘 나와, 잘 들어 있, 있어요. 줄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 피부도 약간 까마잡잡하면서 그래가지고 보기 싫지는 않고 아주 예쁘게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요거 후기도 오늘 올려드리고 이 시간 마칠까 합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직접 재서 올려드릴게요. 장이 십오, 고가 이십이, 폭이 한 육 정도 됩니다.
요거, 요게, 요게 작품의 메인인데, 요게 등대에 하얀 달이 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길을 밝혀주는 등대산. 오늘 등대산 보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고. 산봉우리도 정말 잘 들었네. 멋진 작품 내어준 자연에 감사하면서 특이한 수석 오늘 한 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뻐라. 어흥사랑티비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요. 어흥사랑티비 예쁘게 봐주세요. 정말 귀엽고 깜찍합니다. 예쁘다.